하... 아니, 왜 자꾸 생각이 나지? 뭐, 걔가 이뻐? 이쁘긴 하지. 아니, 그게 아니고 내 스타일 아니잖아. 게다가 너가 연애할 때야? 아, 무슨 또 연애야. 그냥 생각난 거 가지고 연애까지 가. 이러다가 결혼까지 생각하겠네. 결혼? 아, 지워버려. 지워버려, 지워버려. 그냥 신경 쓰여서 그런 거야. 신경 쓰여서. 신경 쓰이니까 안 지워지지. 아, 미쳤나봐, 진짜. 하... 다음날 학교에서 그녀를 마주치자 또다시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했다. 뭐야, 심장은 가만히 있어. 야, 그래, 너. 너 뭔데? 뭐길래 자꾸 생각나? 나도 몰라. 밥 먹을 때도 자기 전에도 계속 생각나. 어? 말이 돼? 이게 고백이겠냐? 그냥 생각난다고. 그니까 아, 밥 먹자. 밥 먹자고. 생각나는 이유 좀 찾아야겠어.
웃기냐? 아, 나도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. 확실히 알고 싶으니까 나랑 밥 같이 먹어줄래?